리뷰 시작하기 전에 기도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와멘. 두산 한화 주중 시리즈 삼 연전 첫 경기 육 대 이로 한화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콜어빈 와이스의 대결이었는데 굉장히 타이트한 투수전으로 이어지는 양상이었죠. 와이스도 너무 호투였고 콜어빈 또한, 물론 콜어빈이 잘 던진 것도 있지만 한화의 타자들이 계속해서 출루를 못하면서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육 회 말에 원석이가 안타를 치면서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이었죠. 저는 솔직히 오늘 이제 경기 라인업에서 플로리얼이 부상으로 빠졌고 원석이가 라인업에 들어왔을 때 솔직히 저는 원석이가 잘했으면 했어요. 타격에서도 그렇고 수비에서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그 자리에서 또 원석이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플로리얼도 또 거기에 동기부여가 돼서 또 이게 건강한 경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다행히 잘 해준 것 같아서 마음이 좋습니다. 마음이 좋은데 칠 회 초였죠? 중견수 쪽으로 날아오는 뜬공을 타구 지점 판단을 잘못해서 수비 실책이 하나 나오기는 했는데 그거, 그거, 그게 좀 아쉽긴 했어요. 그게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타구 지점 미스를 했어도 빠르게 수습을 해서 송구를 한 거, 그런 거, 그런 점은 굉장히 좋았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미스가 나온 상황에서도 나 우리 대전 예수님 와이스는 정말 빛났다. 황영묵이 잡아내는 내야 뜬공 하나랑 삼진 두 개 본인이 이닝을 마무리를 지어버렸죠. 오늘 스위퍼가 너무 예술이었어가지고 어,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와이스가 내려가고 이제 현빈이가 어쨌든 내야 안타를 주력으로 만들어내면서, 근데 이제 현빈이가 출루를 했다고 해도 노시환이 아무래도 최근에 워낙 부진이 길잖아요 지금. 그래서 솔직히 기대는 안 했는데 거기서 이루타를 만들어내면서 이루타를 만들어냈고 이루타를 만들어낸 시환이도 좋았지만 또 일 루에서 악바리로 홈까지 들어온 현빈이도 주루 플레이도 너무 좋았다. 오랜만에 보는 문현빈, 노시환 득점 공식. 오늘은 솔직히 그 노시환의 이루타가 뒤에 나오는 타선들까지 살렸다고도 볼 수 있겠죠. 오늘 그 이닝만큼은. 아, 그 저는 그 장면이 너무 좋았던 게 노시환이랑 채은성 우리 주장님이 같이 홈인을 하면서 주장님이 또 노시환의 그 다이너마이트 세레머니를 딱 노시환한테, 시환이한테 딱 해주면서 토닥토닥 해주는 모습이 저는 솔직히 너무, 어, 그 장면은 정말 좋았습니다. 그런 모습들이 저는 원팀이다라는 게 느껴지는 장면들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스포츠에서 그런 장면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 어차피 팬들이 계속 뭐 노시환, 뭐 저도 그랬고 타순을 내려서 아니면 뭐 서산을 보내서 멘탈 회복을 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에서 써야 되는 거 아니냐, 타격감이라도 올려, 올리고 멘탈을 회복시키고 사 번으로 올려서 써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해, 아무리 해도 어쨌든 현실은 그렇질 않았잖아요. 뭐 팬들은 그렇게 얘기한다지만 결정은 감독님이 하는 거고, 감독님은 어쨌든 노시환을 계속 사 번에 기용을 할 거라면 오늘 그 이루타를 계기로 시환이가 좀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뭐 노시환이 살아났다라는 생각은 안 합니다.
워낙 부진이 길었고 저번에 물론 이 루타가 있긴 했지만 정말 좋은 타구를 보여준 건 오늘의 이 루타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다고 오늘 한번 쳤다고 뭐 부활했다라고 하기에는 아직 이른 것 같고 예단하기엔 좀 이른 것 같아요. 예단하기에는 좀 이른 것 같고 그래도 오늘을 계기로 앞으로 조금 조금씩 그동안의 부진을 좀 털고 다시 우리가 알고 있던 노시환으로 부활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와이스가 그 이닝을 끝나고 더그아웃 들어가서 원석이랑 포옹을 하는 장면이 나왔죠. 아, 서로 이렇게 포옹하는 장면, 그 장면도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이제 내일 직관을 가는데 꼭 이게 직관 가는 날 전날 이렇게 좋은 분위기로 이기면 제가 직관을 가면 지더라고요. 아, 내일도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계기로 원석이도 이제 플로리얼 어쨌든 부상으로 라인업에서 빠져야 되니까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오늘은 여기까지.